여러분, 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의문의 남자가 당신을 알아봅니다. 아무 말 없이 그는 당신에게 백만 달러짜리 수표를 건네줍니다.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혼란스럽고 심장은 격렬하게 뛰기 시작합니다. 믿을 수 없는 감정이 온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당신은 떨리는 손으로 수표를 받아들고 눈앞에서 벌어지는 일을 거의 믿을 수가 없습니다. 당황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감사 인사를 전하고는 곧장 가장 가까운 은행으로 달려갑니다. 은행 직원은 금액이 너무 커서 거래를 처리하는 데 십 일이 필요하다고 알립니다. 신기하게도 그 십 일 동안 당신의 삶에는 미묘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직 그 돈을 실제로 받지는 못했지만 곧 백만 달러가 생긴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의 심리 상태는 변합니다. 당신의 발걸음은 더 여유롭고 자신감 넘치게 변하며 태도에서는 전례 없는 확고함이 묻어납니다. 내딛는 걸음마다 더 확신에 차고 호흡은 더 깊어지며 눈빛은 마치 온 세상이 당신 손안에 있는 것처럼 확고하게 빛납니다. 모든 가능성이 눈앞에 펼쳐지는 듯합니다. 날이 갈수록 당신은 이 새로운 에너지장이 가치 있는 기회와 관계들을 끌어당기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동료로부터 업무 성과에 대한 칭찬을 받을 수도 있고 오랜 친구가 매력적인 프로젝트에 함께하자고 제안할 수도 있으며 예상치 못한 취업 기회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협력 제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교묘하게 배열된 것처럼 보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변화가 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 돈은 아직 당신의 계좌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실제로 이 기적적인 변화를 만들어낸 것일까요? 정답은 당신의 에너지 변화와 풍요로운 삶에 대한 깊은 인식에 있습니다. 당신이 긍정적이고 고양된 감정에 스스로를 몰입하도록 허용할 때 당신의 현실 세계 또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면 깊숙이 들어가 당신이 간절히 바라지만 여전히 멀게만 느껴지는 목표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눈을 감고 그 꿈이 이미 현실이 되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기쁨, 감사, 그리고 충만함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마치 모든 것이 이미 현실이 된 것처럼 세세한 부분까지 그려보세요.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강력한 방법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꿈이 현실이 되었을 때의 행복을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풍요의 에너지에 더 깊이 몰입할수록 제가 이 영상에서 공유하는 내용을 더 명확하게 느끼게 될 것이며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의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본래 당신의 것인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믿으세요. 많은 한계는 신중한 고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단지 사고 습관과 사회적 반사작용일 뿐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돈이라는 두 글자가 마음속에 떠오를 때 당신은 어떤 감정과 생각을 합니까? 어떤 사람은 돈이 세상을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돈을 모든 죄악의 근원이라고 여깁니다. 실제로 돈과 부에 대한 관념은 항상 개인적인 인식과 주관적인 편견에 의해 지배됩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키우고 있으며 바로 그것이 그들이 풍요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장벽이 됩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이 돈과 영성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발견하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종종 금기시되며 바로 그 점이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제한적인 믿음을 유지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장벽들은 잠재의식 속에 너무 깊이 뿌리 박혀 있어서 우리는 그것들의 존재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몇 달 혹은 몇 년 동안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했지만 여전히 원하는 만큼의 부를 얻지 못했다면 그 원인은 바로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성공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의식적 장벽을 의식의 표면으로 끌어올리고 자신의 인식을 바꾸지 않는다면 당신의 재정 상황은 개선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풍요의 에너지 주파수와 일치하는 긍정적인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많은 경우 이성적으로는 어떤 관점을 받아들이지만 잠재의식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상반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바로 이러한 제한적인 생각들이 우리가 부를 얻지 못하게 하는 진정한 원인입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함께 돈과 영성의 관계를 깊이 탐구하고 우리의 인식을 어떻게 조정하여 영적 주파수가 부의 에너지와 공명하도록 할 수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돈은 단지 종이 조각이나 화면 위의 숫자가 아니라 에너지를 지닌 매개체입니다. 이 에너지는 우리가 상품, 서비스, 심지어 시간에 부여하는 가치를 반영합니다. 돈을 일종의 에너지로 볼 때 우리는 그것의 운행 및 순환 법칙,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행동, 사고방식 및 인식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영향을 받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각 개인은 돈에 대해 서로 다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죄악의 근원으로 여기며 탐욕과 타락을 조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관념은 개인적인 경험이나 문화적 영향에서 비롯될 수 있으며 그들로 하여금 돈을 부정적인 것과 연관짓게 만듭니다. 반대로 돈을 선택할 권리, 기회를 추구하고 충만한 삶을 누릴 수 있게 하는 자유의 상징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은 종종 행동의 동기를 자극하여 발전과 풍요로 이어집니다.
돈이 정신의 반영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것이 단지 물질적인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에너지와 의도를 반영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돈은 각 개인이 가진 기존의 특성들을 증폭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긍정적인 의도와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면 돈은 강력한 에너지원이 되어 좋은 일들을 촉진할 것입니다. 반대로 의도가 부정적이거나 결핍 심리에서 비롯된다면 돈 또한 그러한 상태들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느님께서 사람에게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시어 살아있는 영혼이 되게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생명부여 행위는 에너지와 정신의 전달을 상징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돈은 우리가 영적 에너지를 물질 세계로 전달하는 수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 본질의 확장이며 우리가 지닌 가치와 믿음을 반영합니다. 돈이 본질적으로 에너지의 한 형태라는 것을 이해할 때 우리는 우리의 의도와 행동을 영혼 깊은 곳의 가치와 일치하도록 조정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가 돈을 더 현명하게 사용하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익을 가져다 주도록 돕습니다. 그로부터 긍정적인 풍요의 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돈의 영적 본질을 이해할 때 우리는 그것과의 관계를 재정의하여 단순한 교환 수단이 아닌 숭고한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로 볼 수 있습니다. 재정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돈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인식적 편견과 심리적 장벽을 인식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를 얻는 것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외부 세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잠재의식 속에 깊이 뿌리박힌 제한적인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믿음은 삶의 경험, 문화적 영향, 그리고 어릴 때부터 받아들인 정보로부터 형성됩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태도와 행동에 무의식적으로 조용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인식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은 돈이 더러운 것이거나 모든 죄악의 근원이라고 믿습니다. 그러한 관념은 내적 갈등을 야기합니다. 우리는 부를 갈망하지만 무의식적으로 돈을 부정적인 것과 연결합니다. 또 다른 흔한 제한적인 믿음은 자존감 부족, 자신이 부를 누릴 자격이 없다고 느끼거나 재물을 끌어들일 만큼 자신이 뛰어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 부정은 종종 자기 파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 눈앞의 기회를 놓치게 하거나 심지어 자신에게 다가올 좋은 일들을 스스로 망치게 만듭니다. 이러한 장벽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돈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돈을 생각할 때 불안하거나 두렵거나 죄책감을 느끼는지 한번 관찰해 보세요. 이러한 감정적 반응들은 당신 안에 제한적인 믿음이 존재하며 그것들이 당신에게 오는 풍요의 흐름을 막고 있을 수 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뿌리 깊은 관념을 바꾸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인식을 높이고 자신의 사고방식을 조정하는 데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사고방식을 바꾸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사고 패턴을 재설정하기 위한 긍정적인 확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스스로에게 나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다 또는 돈은 내가 선행을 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확언들은 우리가 부정적인 믿음을 더 긍정적인 인식으로 대체하도록 돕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러한 제한적인 관념의 근원을 검토해야 합니다. 그 생각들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그 믿음이 정말로 올바른 것일까요? 깊이 파고들어 탐구할 때 우리는 종종 그것들이 단지 삶의 제한적인 경험의 결과이거나 현재 현실에는 더 이상 적합하지 않은 근거 없는 두려움의 결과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외에도 관점을 바꾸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새로운 관점에서 자신의 재정 상황에 접근해 보세요. 재정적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는 장애물로 여기는 대신 성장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로 보세요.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새로운 문을 열어 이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가능성을 깨닫게 해줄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감을 주는 책을 읽거나 의미 있는 영화를 보거나 부와 풍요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가진 멘토를 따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들은 우리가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돈에 대한 인식을 넓혀줍니다. 또한 명상과 마음 챙김 수행은 심리적 장벽을 인식하고 제거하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이러한 고요한 시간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명확하게 관찰하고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객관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인식 능력은 우리가 제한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더 개방적이고 풍요를 쉽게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인식과 심리적 장벽을 이해하고 바꿀 때 우리는 풍요를 위한 견고한 기반을 만들게 됩니다. 새로운 관점을 통해 우리는 눈앞의 재정적 기회를 쉽게 인식하고 활용하여 점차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르면 우리는 자신의 집중과 의도에 부합하는 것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재정과 부의 문제에 있어서 이 원칙은 운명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은 긍정적인 사고와 감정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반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부를 얻기 위해서는 자신의 에너지 주파수를 풍요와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재정 생활에 적용하려면 먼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포함한 모든 것이 에너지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풍요롭고 감사하는 마음가짐을 유지할 때 우리는 높은 에너지 주파수를 발산하여 더 많은 소중한 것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반대로 결핍감과 불안감에 갇히게 되면 비슷한 경험들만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언어 또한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돈에 대해 말하는 방식은 무의식적으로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는 항상 돈이 부족해 라고 말하는 대신 부는 모든 방향에서 내게 오고 있다 라고 말하세요. 표현 방식을 바꾸는 것은 바로 자신의 믿음 체계와 사고방식을 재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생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실제 행동이 끌어당김의 법칙의 정수입니다. 가만히 앉아 돈이 저절로 찾아오기를 바랄 수만은 없으며 적극적으로 기회를 찾고 기술을 개발하고 자신과 경력에 투자해야 합니다. 의도와 일치하는 행동을 할 때 우리는 우주에 보내는 에너지를 증폭시켜 부를 끌어당기는 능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명상 또한 풍요의 주파수와 조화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명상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더 큰 명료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명상 중에 풍요에 대한 긍정적인 확언에 집중하여 이러한 개념들이 잠재의식 깊숙이 스며들도록 할 수 있습니다. 명상 수행을 꾸준히 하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풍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될 것입니다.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로 자신을 둘러싸는 것도 끌어당김의 법칙의 효과를 강화하여 부를 쉽게 끌어당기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감을 주는 책을 더 많이 읽고 동기부여가 되는 영화를 보고 같은 생각을 가진 그룹이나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긍정적인 환경은 당신의 에너지 주파수를 높여 목표에 더 집중하게 만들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풍요는 단지 돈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행복감과 만족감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당신이 풍요의 주파수와 조화를 이룰 때 물질적 자산뿐만 아니라 당신의 성장을 돕는 경험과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도 나타날 것입니다. 높은 에너지를 유지하고 감사를 품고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실제 행동을 하고 명상을 꾸준히 실천함으로써 그 덕분에 당신의 재정 상황은 분명히 바뀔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의 힘을 믿으면 삶이 기적적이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점차 변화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들을 관찰할 때 그들이 종종 매우 특별한 분위기를 풍긴다는 것을 알아채셨나요?
그것은 침착하면서도 우아하고 자신감 넘치지만 결코 거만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마치 부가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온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며 단지 그들이 단정하게 옷을 입거나 예의 바른 태도를 가졌기 때문만도 아닙니다. 더 깊은 차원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종종 특별한 에너지장, 고대 로마인들이 아우라 멘테스, 에우라 멘테스라고 불렀던 일종의 정신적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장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자기 수양 과정을 통해 길러진 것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러한 기운에 대해 알아보고 그것이 한 사람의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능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세요. 정신적 기운은 내면의 힘, 사상의 성숙함, 그리고 한 사람의 품격을 나타내는 특별한 개념입니다. 부와 관련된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이 기운은 중요한 지점에 집중된 일종의 정신에너지로 이해될 수 있으며 강력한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자연의 중력이 물체들을 서로 끌어당기듯이 강력한 에너지장은 관계, 기회, 그리고 자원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기운을 높이려면 먼저 정신에너지의 운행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주의 만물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포함하여 에너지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명확하고 강력한 목표에 에너지를 집중할 때 그것은 축적되어 매력적인 장을 만듭니다. 강력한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운을 단련하는 것은 내면의 힘을 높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은 현재를 온전히 살고 자신의 생각, 감정, 행동을 명확하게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명상은 이러한 자질을 개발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명상할 때 호흡에 집중하고 생각의 흐름을 외부 관찰자처럼 바라보며 그것들에 휩쓸리지 않도록 하세요. 이것은 자기 인식 능력을 강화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운을 개발하는 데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진실성입니다. 자신의 가치와 믿음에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항상 아무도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진실된 태도는 신뢰와 존중을 쌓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강력한 기운의 기초가 됩니다. 신체 언어 또한 기운을 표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똑바로 선 자세, 넓게 편 어깨, 높이 든 머리는 다른 사람에게 자신감을 전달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심리 상태에도 영향을 미쳐 더 확고하고 강인하게 느끼도록 도와줍니다. 확고한 눈 맞춤과 명확하고 조리 있는 표현 또한 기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강력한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연설 및 작문 기술을 연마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고 동시에 이야기하는 법을 배우세요.
이는 주의를 끌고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지식과 전문 능력은 기운의 기초입니다. 특정 분야에 대한 깊은 이해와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을 때 당신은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권위를 발산하게 될 것입니다. 항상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고 이해를 넓히고 기술을 연마하여 주변 세계에 대한 인식을 끊임없이 높이세요. 전통적인 관점에서 볼 때 강력한 기운은 결단력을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이것을 단련하기 위해서는 망설임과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해야 합니다. 직감을 믿고 단호하게 행동하세요. 모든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되지 않더라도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여기세요. 실패 후 빠르게 회복하는 능력 또한 당신의 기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운은 당신이 하는 일뿐만 아니라 그것을 하는 방식에도 있습니다. 각 행동 뒤에 숨겨진 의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명확한 목적과 밝은 비전을 가지고 행동하며 끈기 있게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당신은 자신과 같은 주파수를 가진 기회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에너지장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 외에도 정직과 성실함은 기운의 힘을 증폭시킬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모든 관계에서 도덕적 기준을 따르는 것은 신뢰와 존중을 쌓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것들은 강력한 기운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자신의 기운을 기름으로써 당신은 더 많은 재물을 끌어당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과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에너지장은 주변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당신과 모든 사람이 함께 번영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신이 풍요의 주파수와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 에너지를 강화하기 위해 매일 단련해야 합니다. 영적인 휴식 시간은 높은 에너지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자신, 내면, 그리고 우주 사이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다음은 당신의 재정 상황을 현저하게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심상화 연습입니다. 매일 조용한 시간을 내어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이상적인 삶을 그려보세요. 재정적으로 풍족하고 당신이 항상 꿈꿔왔던 방식으로 사는 삶을 말입니다. 세세한 부분, 내면의 감정, 일상 활동, 주변 사람들, 그리고 당신이 달성한 재정적 성과를 느껴보세요. 더 명확하고 자세하게 그릴수록 효과는 커집니다. 이 연습은 점차 잠재의식에 영향을 미쳐 당신이 기회를 포착하고 원하는 삶에 더 가까이 다가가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정신을 고양시킬 뿐만 아니라 삶에 더 많은 좋은 것들을 가져다 줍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감사함을 느끼게 하는 세 가지를 생각하고 일기에 적어보세요. 크고 작은 일에 관계없이 소중히 여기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면 긍정적인 순환이 형성되어 삶에 더 많은 감사할 일들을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명상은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기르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명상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명료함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명상 방법이 있습니다. 풍요를 주제로 한 안내 명상을 하거나 단순히 생각의 흐름을 붙잡지 않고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명상 중에 나는 자연스럽게 부를 끌어당긴다 또는 풍요는 항상 나와 함께한다 와 같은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적어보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공책을 준비하고 현재 시제로 이상적인 삶의 완벽한 하루를 자세히 묘사해보세요. 당신의 경험, 감정, 성과에 대해 쓰세요. 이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우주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더 현실적이고 자세하게 묘사할수록 잠재의식에 미치는 영향은 더 깊어집니다. 자연과 연결되는 것도 중요한 실천 방법입니다. 공원에서 산책하거나 강가에서 명상하거나 단순히 자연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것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줄 것입니다. 자연은 우주의 무한한 풍요를 보여주며 우리에게 풍요가 항상 존재하고 이용 가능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또한 일부 에너지 스톤도 재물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트린, 황철석, 비취와 같은 스톤들은 예로부터 번영을 가져다주는 능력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것들을 몸에 지니거나 작업 공간에 두어 부에 대한 인식을 강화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몰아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 개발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부와 개인적 성장에 관한 책을 읽어 사고를 확장하고 풍요에 대한 믿음을 강화하세요. 영감을 주는 영화를 보고 자기 개발 및 재정관리 과정을 수강하고 배우려는 열린 마음을 유지하세요. 그러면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이 핵심 요소입니다. 상상하고 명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재정 목표를 추구하기 위한 실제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계획을 세우고 매일 꾸준히 한 걸음씩 나아가 꿈에 더 가까이 다가가세요. 적극적으로 행동할 때 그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풍요를 추구하겠다는 결심을 보여주는 신호이며 동시에 당신이 항상 원했던 풍요로운 삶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실천들을 일상생활에 도입하면 매일 정신 상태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풍요의 주파수와 동조하게 됩니다. 단 십 일만 꾸준히 하면 재정 상황이 점차 변화하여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번영과 성공을 끌어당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돈 또한 일종의 정신적 에너지입니다. 제한적인 사고방식은 재정 축적을 방해할 수 있는 반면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하면 부에 대한 비전을 현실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일 감사와 심상화를 실천함으로써 자신의 에너지를 조정하여 풍요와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재정을 변화시키는 힘은 당신 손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저는 행동과 끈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모든 것은 당신이 그것을 꾸준히 삶에 적용할 때만 실제로 효과를 발휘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의지, 긍정적인 사고방식, 그리고 실제 행동의 결합에서 비롯됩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이 성장 여정에서 우리 커뮤니티는 항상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댓글 섹션에서 토론에 참여하고 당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연결하여 함께 배우고 영감을 주고받으세요. 서로의 목표 달성을 돕는 강력한 지원 네트워크를 함께 구축합시다. 마지막으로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그리고 이 의미 있는 메시지를 당신의 친척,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참여는 알고리즘 장벽을 허물고 우리 커뮤니티를 확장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항상 믿음과 감사를 잃지 않고 이상적인 삶을 창조하는 자신의 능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